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서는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정치 지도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이유는 그의 선포 때문입니다. 예언자는 구덩이에 갇혀 죽을 위기에 직면하지만 에벨멜렉이라는 이방인에 의해 생명을 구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다, 예언자를 가두는 근거, 고발, 시드기야의 동의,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지다. 칠 절부터 십삼 절, 에벨멜렉이 예레미야를 구하다, 에벨멜렉이 왕을 찾아오다, 시드기야의 대화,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꺼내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맛단의 아들 스바냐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 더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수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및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본문은 예레미야의 선포가 있은 후의 모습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스바댜, 그다랴, 유갈, 바스훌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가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릴 수 없느냐라고 오 절에서 말하는 것을 고려할 때 그들은 유다 사회에서 고위직에 있는 영향력 있는 집안 출신임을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시드기야는 그들의 요청대로 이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예언자는 구덩이에 던져졌고 그곳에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유대 지도층과 상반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구스, 즉 오늘날 에디오피아 출신인 에벳멜렉입니다. 그는 유대 지도자들의 행위를 악하다고 말하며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에 예언자는 다시 한번 목숨을 구할 수 있었고 다시 시위대 뜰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유대 고관들. 말기야 가문과 일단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왕에게 고소하고 빈 우물에 던져 죽이려 했습니다. 바벨론이 포위한 상태에서 심판과 항복을 예언해서 사기를 떨어뜨리고 백성을 해롭게 한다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이 진짜 백성을 위하는 것인지는 따져볼 일입니다. 그들 생각과 다르게 주님은 항복이 살 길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것이 옳을까요? 생각의 열쇠는 자신의 현재 신념이나 상황의 급박함이 아니라 예레미야 말의 신뢰성 여부였습니다. 우리도 복잡한 상황을 경험하지만 과거부터 지금까지 신실했던 주님의 말씀과 일하심을 생각하면서 오늘 중요한 것을 분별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레미야를 구출한 이방인 내시. 구덩이에 갇힌 예레미야를 위해 탄원하고 구출한 자는 비유대인 내시 구스 사람 에벨멜렉입니다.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고관들과는 대조적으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고관들은 언약 관계를 가진 유대인 지도자들이지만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선지자를 죽이려 했습니다. 반면 에벨멜렉은 언약 관계 밖에 있다고 여겨지는 비유대인이고 심지어 예배에 참석할 자격이 없는 내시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을 인정했고 예레미야를 살렸습니다. 이 대조는 소속과 위치가 바른 신앙과 직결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주님께 어떻게 응답하고 어떤 관계로 살아가는지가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능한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죽이고자 하는 고관의 말도 들어주었고 그를 풀어주자는 에벨멜렉의 말도 들어줍니다. 진짜 입장은 무엇일까요? 그는 바벨론에 의해 임명되었기에 처음부터 정통성과 권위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친 이집트파에게 휘둘렸고 예레미야의 말을 따르기는 주저되고 그렇다고 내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무능한 지도자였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중심이 없었기에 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을 근거로 어떤 것이 바른 선택인지 꼭 고민하시면서 하루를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